아, 힘들어.
응.
뭐하러 있어? 어, 어. 짱이야.
얼마나 좋아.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메이야, 왕자님이 조세해줬잖아.
예? 저도.
뭔 소리야?
넌 쓰레기잖아. 저리가. 아, 냄새.
가자. 안녕?
뭐예요?
야! 나는, 나는, 나는 요정이야.
뭐라는 거야, 이 아줌마는?
네 손에 들어줘서 니는 착한지 이상한지 모르겠지만 네 손은 뭐야?
그거 뭐야? 야! 그거 뭐냐고! 무도회장 가는 거예요.
그래, 니를 예쁘게 변신해줄게.
거짓말.
맞아. 다시 내 힘을 쏙 들어. 아, 아.
아, 너무 예뻐졌잖아.
그래, 예쁜 건 맞아. 빨리 무도회장 가려고 말을 태워줄게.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오말이잖아.
빨리 가자! 아, 내 목사.
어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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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침.
네, 그래요.
땡.
땡, 땡. 전 이만 가봐야 돼요.
안 돼! 공, 으악!
안 돼! 빨리!
이거 색깔이 신발을 주인을 찾아.
아, 찾, 찾아라.
제가 딱 맞겠어. 어? 이, 이 기분은 뭐지? 아! 너무 아프잖아.
어머, 이거 제 거예요, 무조건. 제가 더 어리잖아요.
아!
혹시 저 신어봐도 될까요?
뭔 소리야, 넌 가!
네, 감사합니다.
또. 음, 어머. 제가 공주! 보고 싶었어. 랄,
러, 저와 결혼하시겠어요? 음. 우린 결혼할 거예요.
안녕, 안녕, 안녕.
아, 짜증나!